부족함이 없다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항상 지나놓고 보면 후회도 있고 이게 아마 인지상정이겠지요. 그러나 취임하면서 하고 싶은 일들을 100가지 과제에 담았었습니다. 그래서 여건이 허락하는 범위 내에서는 어느 정도 성과를 올렸다고 생각하고요. 또 우리 정성택 교수님이 아마 새로운 이제 총장님으로 임하게 되실 텐데 훌륭한 분이 또 뒤에 오시기 때문에 편안하게 자리를 물러날 수 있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청년들에게 참 어려운 시간들이지요. 우리나라가 발전하고 성장하고 있었을 때는 일자리 걱정이 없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우리가 고도 성숙 단계에 이르러서 일자리 문제부터 시작해서 뭐 결혼 문제라든가 자녀 문제라든가 온갖 사회 문제들이 정말 어려운 숙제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에 다니는 학생들을 보면서 늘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지요. 더구나 지난 한 해 우리 유례없는 코로나 감염병으로 얼마나 고생을 했습니까? 제가 얼마 전에 모 총장님이 총장직을 마치면서 소회를 이야기한 걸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분이 말하는 것은 정말 어려운 시기인데 그럴수록 정말 진중한 자세로 그리고 세태의 변화에 늘 민감하게 나가야 한다. 우리 사자성어로 우리 호시우보라는 이야기도 있지요. 호랑이처럼 살피면서 그러나 발걸음은 올해 소띠인데 소처럼 그런 기본 자세를 가져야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산을 만나면 길을 내고 물을 만나면 다리를 놓는다. 이 말은 어떠한 역경이 닥쳐도 굴하지 않고 꿋꿋하게 나가는 말이지요. 그래서 다른 무엇보다도 어렵게 대학을 다니는 학생들 그리고 우리 청년들, 요즘 급변하는 사회 속에서 항상 제자리에 흔들림 없이 많은 열심히 공부하면서 어려움을 꿋꿋하게 견뎌달라, 이런 부탁을 드려야 되겠습니다.